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의 청문회로 불리는 삼월 정기주주총회가 이번 주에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좀 살펴보겠고요. 오늘과 내일 일본 중앙은행인 일본은행이 통화정책 결정 회의를 엽니다. 이번 회의에서 일본은행이 드디어 금리 인상을 결정할 거라는 보도가 현지 언론에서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내용도 살펴보죠. 삼월 십팔일 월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네, 월요일은 언더스탠딩의 안승찬 기자 그리고 손석우 경제뉴스 큐레이터 이렇게 두 분과 함께 경제뉴스 중요한 거 뽑아서 정리해봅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삼월에 주주총회 뭐 계속 열리고 있었던 경우도 있고 또 이번 주에 집중적으로 중요한 기업들의 주주총회가 열린다는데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좀 들어볼게요.
네.
이번 주에 이번 주 어떤 회사 주총이 눈에 띕니까?
삼월, 네. 예, 이게 삼월 셋째 주인데요. 상장법인 이제 이천육백여 사 중에서 삼백칠십일 개사가 정기주총을 이번 주에 진행을 하고요.
예.
다음 주까지 이제 줄줄이 예정이 돼 있는데, 일단 이름값도 좀 있고 이슈를 많이 몰고 다니는 그런 굵직한 상장사들의 주총이 줄줄이 열립니다.
음.
어, 국내 상장사 시가총액 일 위죠. 삼성전자가 오는 이십 일에 주주총회를 열고요.
음, 수요일이군요.
네, 현대차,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엘지전자, 포스코, 신세계 같은 대기업들이 이제 이번 주에 주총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음.
그 대표적인 저피비알주로 분류되는 금융지주사들도, 어, 이제 주주총회가 이번 주부터 시작되고요.
예.
또 대표적인 배당주로 분류되는 통신 삼 사 이번 주에 이제 엘지유 플러스를 시작으로 주주총회가 순차적으로 열리게 됩니다.
음. 작년까지만 해도 뭐 <clears throat> 삼월에 주주총회 열리는 게 뉴스냐부터 시작해서 주주총회는 그냥 주총꾼들이 몇 명 가서 땅땅땅 치고 넘어오면 되는 거지 뭐.
네.
그게 뭐 특별하게 뉴스 될 게 있어? 라는 게 전반적인 분위기였는데 올해는 조금 좀 다른 것 같아요. 분위기도 그렇고 주총에 올라가는 이슈들도 좀 그 심각한 묵직한 것들이 좀 있고 심지어 표대결하는 주총도 <laughs> 예전보다 많아져 있는 것 같고.
네. 네. <clears throat> 음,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정부가 이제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해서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을 도입하겠다고 이제 지난달에 발표를 했고, 현재 이제 상반기를 목표로 최종 가이드라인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그 기업 가치 제고에 대한 분위기가 아, 상당히 많이 바뀌었죠. 연초부터 그래서 국내 시장에서도 투심의 성향이 좀 바뀌었습니다.
음.
기업 value가 낮은 뭐 저피비알주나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 같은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보여주는 상장사에 이 투심이 몰리면서 하나의 또 테마 섹터를 만들기도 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지금 분위기는 상장사들이 원하든 원치 않든 기업 가치를 좀 높이거나 주주환원 정책에 대해서 주주들에게 좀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음.
그러니까 상장사들은 좀 빨리 움직이는 곳은 이미 주총 전부터 각종 주주환원책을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주주 환원이라는 게 뭐 배당 해준 하는 거 아니면 회사 돈 남는 걸로 자사주 매입해서 소각하는 거 그런 걸 텐데.
그렇죠. 대표적으로 배당, 또 자사주. 네. 그러니까 대표적인 자사주 소각을 보면 올해 들어서 상장사 스물한 곳이 이제 삼조 원 이상의 자사주 소각을 결정했는데 이 규모가 일 년 전보다 여덟 배가 넘는 규모이고요.
예.
또 주식 액면가를 낮춰서 좀 유통을 활발하게 하는 주식 액면 분할을 결정한 상장사도 올해 들어서 이미 열두 곳이나 나왔습니다.
음.
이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이제 이런 변화의 바람을 타고 주주들의 행동이 좀 더 적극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주총에서 공식 안건으로 올리기 위한 주주 제안 확대되는 추세에 있고요. 어, 또 이와 더불어서 행동주의 펀드들의 입김도 점차 거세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음. 일본이 몇 년 전에 하도 경기가 안 살아나니까 이거 주식이라도 가격이 올라가야 주가, 주식 투자하는 분들이 뭔가 좀 주머니가 두둑해져서 그 돈을 소비로 쓰지 않겠냐?
네. <clears throat>
뭐 그런 발상으로 주가 좀 올려보세요.
음.
상장사 대표님들. 이제 그런 정책을 강하게 썼었는데 그거 비슷한 거 우리도 좀 해보자는 그런 게 또 맞물리면서 생긴 변화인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렇죠. 네.
어, 이번 주총 시즌에는 그러면 일단은 각 회사들은 뭐, 뭐가 좀 이슈인지도 좀 볼까요?
네. 지난주 열린 주총 가운데서는 역시 삼성물산 주총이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어요.
예.
이 주총에서 이제 시티 오브 런던 같은 다섯 개 행동주의 펀드들이 회사 측에 이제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천억 원어치의 자사주 매입과 함께 보통주와 우선주에 대해서 주당 각각 사천오백 원, 사천사백오십 원씩 배당할 것을 요구를 했어요.
예. 음, 주가가 한 십오만 원 가까이 가니까 배당 액수 자체야 뭐 큰 요구는 아닌 것 같고.
그건 아닌데 사전 합의에서 실패를 했습니다. 조율에 실패를 해서 네, 그래서 결국 주총까지 갔죠.
음, 그거 그렇게는 못 해주겠다. 음.
삼성물산이 아시는 것처럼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을 비롯해서 이제 특수관계인이 삼십 퍼센트 이상을 보유하고 있어서 삼성그룹의 실질적 지주사 역할을 이제 앞으로 할 것으로 예상이 되죠.
예.
일단 결과만 보면 배당안은 이십이 퍼센트 찬성에 그쳤고요. 자사주 취득 안건은 십팔 퍼센트 찬성에 그치면서 이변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찜찜한 건 글로벌 의결권 자문사 아이에스에스와 글래스루이스가 어, 주주 제안에 좀 지지하는 의견을 냈다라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주총 가면 투표 이렇게 하세요라고 하는 가이드라인 제시해주는 전문 컨설팅 업체인데, 어, 삼성물산의 배당을 늘리는, 늘리자는 주주들 요구가 옳은 것 같다.
그렇죠. 합당하다. 그쪽 손을 들어줬는데 결국 국민연금이 이제 삼성물산 쪽을 손을 들어주면서 물론 무산되긴 했죠.
음. 예.
또 하나 주총에 참석한 개인 주주들이 좀 상당히 많은 이런저런 다양한 쓴소리들을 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뭐 일 호 안건을 의결하는 데만 한 시간이 넘게 걸렸을 정도로 어, 많은 의견들이 쏟아져 나왔다라고 하고요.
예.
그 행동주의 펀드들의 배당 확대 자사주 매입 요구가 부결된 이후에 삼성물산 주가가 뭐 십 퍼센트 가까이 또 급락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삼성물산으로서는 이겼지만 참 뒷맛이 개운치 못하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런 요구와 마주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대체로는 이럴 때 국민연금이 이제 캐스팅 보트를 주게 되는 경우들이 꽤 있는데 우리 그 주요 회사들 지분을 꽤 갖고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근데 뭐 경영진 바꾸자는 요구도 아니고 배당 좀 늘립시다 하는 요구인데 어, 거부하고 반대하는 표를 던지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음.
국민연금이.
이게 이제 우리 상장사에서 이런 배당 요구들이 나오면은 이제 미래 성장성을 가지고 판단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미래 성장을 위해서 지속적인 투자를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선 요구한 대로 뭐 배당을 뭐 계속 늘려줄 수는 없다. 이런 식의 이제 논리들을 대죠, 늘.
그 말이겠죠. 배당이라는 게 어, 실제로 회사 돈 그냥 주주들에게 나눠주라는 거니까 배당을 많이 한다고 꼭 좋은 회사는 아닌 거죠.
네.
그러니까 회사에서 돈 갖고 있어봐야 저희도 뭐 특별하게 뭐 어디 성장 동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네.
계속 그냥, 그냥 갖고만 있는 건데 주주님들 가져가시죠. 우리 회사는 별로 할 게 없어요. 이제 이런 메시지니까 그게 꼭 좋은 건 아닌데 다만 너무 배당 안 하니까 배당 좀 하라는 게 요즘 분위기라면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요즘 분위기는 그렇죠. 그래서 보는 잣대에 따라서 참 이, 이렇게 달리 볼 수 있기는 한데 요즘 분위기는 이제 배당 확대가 대세 <laughs> 네, 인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긴 한데 국민연금의 입장은 그럼 늘리라는 쪽이라면 찬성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근데 무조건 또 늘리는 게 능사는 아니니까 이해는 됩니다만 그러면 이 종-, 도대체 배당을 어떻게 하라, 하는 게 그냥 그때그때 다르고 기업마다 다르고 그때그때 생각해보고 우리가 결정할게라고 하는 게 국민연금의 스탠스라면 이건 조금 좀 모호하긴 모호하다 하는 생각은 드네요.
그것도 아니죠. 네. 네. 이게 또 가이드라인이 좀 확정돼서 나오고 나중에 이제 stewardship code 같은 데에 일부 반영이 된다면 분위기는 또 바뀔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예. 주총 안건 중에는 권고적 주주 제안이라고 해서 에, 꼭 하라는 건 아닌데 웬만하면 해줬으면 좋겠어 이제 라는 느낌의 그런 안건을 올리고 통과시키고 하는 케이스도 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게 권고적 주주 제한이 경영진이 꼭 해야 되는 강제성을 갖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현 상법상 주주 제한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다른 부분, 뭐 환경, 사회 관련 이런 안건들을 제안할 수 있는 거고요. 이번에는 국내 중견 증권사인 다올투자증권 주총에서 이 권고적 주주 제한을 정관에 넣자라는 안이 제안이 됐지만 부결이 됐습니다. 이게 사실 일 대 이 대 주주 간 표대결로도 이게 좀 주목을 받았던 이슈이기도 하고요.
음, 예.
일단 이게 주주들의 의견을 제한하는 분야를 확대한다는 측면에서 그동안 주주 권리 확대 차원에서 도입 필요성이 제기돼 왔었는데 우리 상장사들이 아직 권고적 주주 제한을 수용한 바는 없습니다.
음,
이게 지금 이번 국회에서 권고적 주주 제한을 상법에 반영하는 개정안도 발의가 돼서 논의된 바가 있기는 한데, 어, 현재는 계류 중이고요.
어, 앞으로 이제 기업 지배구조 개선이나 주주 권한 강화 차원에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목해 볼 필요, 필요가 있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 회사는 권고적 주주 제안을 정관에 넣고 받아들이기로 했다라면 이제 주주들이 회사 이렇게 합시다라고 하는 제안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그걸 주총에 올려야 하는 의무를 갖는다는 겁니까, 그럼?
네. 안건으로 올려야 될 수 있고, 올려야 되는 의무를 갖고요.
음.
이행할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안건으로 상정이 돼서 논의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
논의는 꼭 해야 되는 걸로.
그렇죠. 이 대표적인 부분이 이에스지 부분입니다.
음. 음, 그거는 하고 있는데 좀 다, 다, 다양한 구체적인 좀 다른 분야도 하자는 게 주주들의 요구고.
네. 맞습니다.
음, 그,
과거 이천이십이 년에 그, 그 에이치디, 그 현대산업개발 주총 때도 이게 한번 제안이 됐었는데 부결됐었죠.
예. 그런데 그 제도를 받아들이는 것도 일단은 거부다. 그런 얘기죠.
거부입니다. 네.
어.
상법에 반영이 돼서 개정되면 모르겠습니다.
표대결은 다 졌네요, 그럼.
좋습니다. 네.
어, 졌다는 게 이제 우리 편 내 편이 있는 게 아니라 <laughs> 이겼, 이겼다 졌다 표현하긴 그렇지만 아무튼 이제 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는 쪽에서 졌다.
<laughs> 네. 네. 부결이 네, 많이 됐습니다.
어, 어, 졌고 이제 국민연금도 한 곳은 안 도와주더라 하는 이야기. 어, 이번 주 열릴 주총들의 관전 포인트들을 좀 몇 개 좀 보죠. 삼성전자는 새로운 사외이사 선임할 예정인데 금융관료 출신의 전 금융위원장 이제 신제윤 씨 에, 이사로 선임하는 안이 있는 것 같고.
네. 네. 맞습니다. 예. 신 전 위원장의 선임 배경이 이제 삼성생명법을 의식한 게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죠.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이용우 의원이 발의한 보험업법 개정안인데 이게 보험회사의 계열사 채권 주식 보유한도 산정 기준을 취득 원가가 아닌 이제 공정가액 시가로 바꾸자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거든요.
예.
이렇게 되면 이 보험사의 총자산의 삼 퍼센트로 그 지분 한도가 제한이 돼 있기 때문에 삼성생명의 핵심적인 건 삼성전자 지분 팔 점 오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근데 지금은 <clears throat> 원가란 말이죠. 근데 이게 시가로 바뀌게 되면은 거의 삼십조 원어치의 주식을 팔아야 된다라는 계산이 나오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 삼성물산, 삼성생명, 삼성전자로 이어지는 이런 지배구조가 크게 흔들리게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험회사가 갖고 있는 고객 돈으로 산 집 주식이지만 계열사 주식 너무 특정한 계열사 많이 갖고 있지 마라.
그렇죠. <clears throat> 네.
저러다 주가 떨어지면 어떡할 거니.
네.
고객 돈인데 그런 이슈인데.
그렇죠. 이 산정 기준을 시가로 바꾸면 이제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 이 법을 좀 막기 위해서 신 전 위원장이 어떻게 보면 대정부, 대국회 소통 창구로서 역할을 할 것이다.
예. 아, 그런 해석도 좀 있어요.
이런 전망이 나오죠.
음, 그럴 모르겠습니다. 원래 보통 사외이사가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로비스트 역할을 하기를 기대를 하는 게 이제 현실이긴 한데, 어, 근데 이럴 거면 삼성생명 사외이사로 들어가야지.
네, 네.
<laughs> 삼성생명이 보유하고 있는 삼성전자 주식 파는데 삼성전자 사외이사로 들어갔는데 이런 해석이 나온다는 건 좀 아무튼 재밌는 포인트가 있다는 지적.
네.
어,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잠깐 듣고 어, 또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죠.
예.
안승찬 기자가 갖고 오신 거는 야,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인데 일본이 드디어 드디어 마이너스 금리 포기하고 어, 뭔가 금리가 숫자로 찍히는 플러스 숫자로 찍히는 <laughs> 그런 나라가 될 수도 있다.
예. 음. 네. 네.
그런 얘기 나오는 모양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 내일 그 일본 중앙은행이 일본은행이 통화정책회의를 여는데 이번 회의에서 금리 인상을 결정하게 될 거다. 이런 보도가 뭐 니혼게이자이 신문을 비롯해서 일본 뭐 대부분의 매체에서 지금 뭐 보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어, 일본이 이천칠 년부터 마이너스 금리 유지해왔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만약에 금리를 올렸다 그러면 십칠 년 만에 변화가 됩니다.
예.
그래서 와, 이번에야말로 진짜로 마이너스 금리 시대를 끝내고 뭐 바뀌는 거 아니냐 이런 예상이 나오는데 뭐 이미 시장 금리도 꿈틀꿈틀 하고 있거든요.
음.
일본의 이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아무래도 만기가 조금 짧은 거니까, 어, 그나마, 어, 기준금리를 제일 많이 반영하는, 어, 국채라고 볼 수 있는데 그동안 거의 이게 영 퍼센트 수준에 딱 붙어 있었거든요.
예.
근데 최근에 영 점 이 퍼센트 수준까지 뛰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채권 시장에서도 선수들이, 어, 금리 인상, 일본의 금리 인상 가능성을 좀 높게 보고 있다는 뜻인데 지금 예상으로는 현재 기준금리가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니까 최소한 영 퍼센트로 올리거나 조금 더 많이 올리면 영 점 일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는데 결과는 뭐 내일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야. 그러니까 일본도 살아난다 살아난다 경기 살아난다 말은 있는데 금리가 영 퍼센트인데도 저수, 저수준이면 진짜 푹 젖어있는 물, 물에 젖은 솜 같은 그런 경제군요.
네. 네. <laughs> 워낙 오랫동안, 어,
야, 우리 같으면 금리가 영 퍼센트는 난리가 났을 텐데.
그렇습니다. 네.
음, 어쨌든 그래도 십칠 년 만에 변화라고 하니까 어, 뭔가 이제 더 이상 제로금리 안 해도 될 만큼 경기가 그래도 꿈틀꿈틀까지는 아니고 이제 꼼지락꼼지락은 한다.
음. 그렇습니다.
이제 그런 해석인가 봐요.
네. 어, 일본은행이 원래 두 가지 금리 인상의 조건을 제시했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건 당연히 먼저 물가인데 일본은행의 물가 목표치가 이 퍼센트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이 퍼센트 넘어진 선지가 꽤 됐습니다. 작년 일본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삼 점 일 퍼센트 올라서 천구백팔십이 년 이후로 가장 높았거든요. 매달 지금 발표되는 물가지수도 이 퍼센트대가 뭐 한 이십이 개월째 계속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물가로 보면 확실히 이걸 디플레이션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예.
이런 평가가 이제 지배적이고 이제 또 하나 조건이 중요한데 그, 그 이게 바로 임금 인상입니다. 이게 조금 그동안 걸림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물가가 지금 잠깐 오르더라도 결국 사람들이 좀 호주머니가 든든해야 소비도 하고 그래야 물가도 좀 꾸준히 상승하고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일본은행에서도 물가 좋아. 근데 물가 플러스 임금도 좀 충분히 인상돼야 이 두 가지가 확실히 수치를 보여야 마이너스 금리를 끝낼 수 있다. 이렇게 공언을 해왔었는데요.
예.
지난주 금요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일본의 그 노동조합 총연합회, 일본에서는 렌고라고 부르던데 이 단체에서 올해 임금 기업들의 일본 기업들의 임금 평균 인상률이 오 점 이팔 퍼센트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작년 어, 기업들 임금 인상률이 삼 점 팔 퍼센트였으니까 뭐 한 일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이렇게 뛴 거고, 어, 일본의 평균 이-, 인상률, 임금 인상률이 오 퍼센트를 넘어가는 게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에 삼십삼 년 만의 일입니다.
음.
그래서 굉장히 이례적으로 일본 내에서는 많이 오른 거고요.
예.
그동안 일본 기업들이 임금 인상은 굉장히 보수적이었거든요. 근데 어, 물가 상승률보다 더 높은 임금 인상을 결정했다는 건 요즘 일본 기업들의 분위기가 좀 확실히 달라졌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인 것 같고, 결국 이렇게 임금이 올라가게 되면 일본의 물가도 좀 더 길게 끌어올리는 그런 동력이 될 거 아니냐.
음.
그래서 일, 이제는 일본은행도 마이너스 금리를 끝내고 금리를 좀 정상화시킬 명분이 갖춰진 거다, 이렇게 예상들을 하는 거고요.
음.
물론 뭐 일본은행도 고민은 있을 거예요. 예전에 일본이 이제 제로금리 유지하다가 이천 년대 초반에 물가가 좀 오르니까 이제 그만해도 되겠나 <laughs> 싶어서 그렇습니다.
제로금리를.
그래서 이천육 년, 이천칠 년에 일본은행의 금리를 제로금리에서 영 점 오 퍼센트까지 한번 올렸던 적이 있었거든요.
예.
근데 그때 하필 이제 미국은 금리 인상을 마무리하고 이제 금리를 좀 내려야 되나 이런 걸 고민한 때였는데 그 그렇습니다.
리만 사태 때 그 무렵이라는 거죠?
그럴 때 이제 일본이 금리를 올리니까 전 세계의 자금이 미-, 일본으로 물밀듯이 밀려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당시에 어, 달러엔 환율이 칠십 엔대까지, 그러니까 일본 엔화가 초강세로 보였는데, 그러면서 일본이 굉장히 뭐 리먼 브라더스 사-, 사태까지 겹치면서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이게 되고, 그거 대응하느라고 일본이 지금의 기준금리를 마이너스까지 내리게 된 계기가 됐거든요.
예. 음.
그래서
이때도 그러니까 리만 사태 전후를 예정, 예상 못하고 일본 은행이 또 헛발질했었던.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본은행 입장에서는 일종의 트라우마가 있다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지금 좀 좋아졌다고 과연 한꺼번에 빗장을 일본은행이 필, 펼 수 있겠, 풀 수 있겠느냐.
예. 음.
여전히 조심조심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지 않겠느냐, 이런 시각도 남아있기 때문에 뭐 일단은 물가와 임금 상승률 양쪽에서 지표가 명확하기 때문에 뭐 마이너스 금리는 일단 해소하는 쪽으로 결정하지 않겠느냐.
예.
그런데 나머지 뭐 채권 수익률을 조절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조금 보수적으로 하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 예상하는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음. 그동안 일본 엔화가 계속 싸져서 일본 여행 가기는 참 좋네, 이제 이런 느낌 자주 받았었을 텐데, 일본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면, 마이너스 금리 정책을 끝내면 엔화가 좀 올라가겠죠?
예. <laughs> 네, 네.
엔화 값은?
아무래도 뭐 그럴 가능성이 높죠. 뭐 지금 일 달러 사려면 엔화를 백사십구 엔을 내야 되거든요.
어. 예.
예전에 뭐 팔십 엔도 안 됐을 때하고 비교하면 엔화 가치가 지금 한참 떨어진 셈이고, 뭐 특히나 미국을 비롯한 많은 나라들이 기준금리를 지금 내릴 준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일-, 올리니까 뭐
예. 일본을 올리는 거예요? 또, 또, 또 엇박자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야, 이거 참.
그래서 엔화는 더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laughs> 있다. 근데 이게 일본 돈 움직이는 것도 이게 참 규모가 큰 거라서 금리 올리면 이제 어떤 변화가 있을지 이것도 굉장히 물살이 셀 텐데 좀 신경 좀 써봐야 되겠어요.
음.
예, 저희는 광고 잠깐 듣고 친절한 경제로 이어가겠습니다.
경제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즐거운 습관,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를 듣고 계십니다. 매주 처음과 끝에 찾아가는 특별한 코너, 친절한 경제가 이어집니다.
네, 오늘은 청취자 정두원 씨가 보내오신 질문인데요. 어떤 회사가 참 마음에 들어서 그 회사 주식에 장기 투자를 하려고 한다. 그런데 내가 그 돈을 장기 투자하면 그 회사한테 뭐 좋은 게 있나 궁금한데 혹시 그 투자금이, 내 투자금이 회사로 전달이 되는 겁니까? 그러면 좋겠는데 그 돈이 어떻게 회사로 들어가는지 그 루트가 좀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참 이거 아쉽지만 회사 주식을 사서 오래 보유하신다고 해서 그 회사로 그 투자금, 그 돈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다만 그 회사 입장에서는 좋은 거는 꽤 있습니다. 내가 주식을 사서 안 팔고 오래오래 보유하면 주식시장에서 그 회사 주식의 매물이 줄어들고 그만큼 그 회사 주가가 오르겠죠. 주가가 오르면 그 회사는 그 올라간 주가 덕분에 회사에 자금이 필요할 때 주식을 더 찍어서 팔아서 자금을 쉽게 조달할 수 있습니다. 회사가 주식을 찍어서 파는 걸 유상증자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자금을 조달하면 그 자금은 갚아야 하는 부채가 아니라 이자도 없고 자유롭게 마음 편하게 쓸 수 있는 돈이 됩니다. 어, 그런데 그래? 그럼 유상증자가 그렇게 좋은 거면 매일매일 주식을 찍어서 팔지. 그럼 회사로 돈이 매일매일 들어올 텐데 왜 그걸 매일 안 하나? 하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어려운 게 주식을 찍어서 팔면 그 주식을 돈 주고 산 새로운 신입생 주주들이 계속 생기니까 동업자들이 계속 늘어나는 셈이고요. 그러면 기존 주주들의 지분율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유상증자로 외부 자금을 끌어올 때는 가능하면 주가가 좀 높아야 좋습니다. 한 주에 만 원에 파는 것보다는 기왕 파는 거 한 주에 오만 원에 파는 게 더 이익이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오르는 게 유상증자를 할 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가끔 어떤 회사를 인수하려고 할 때 현금이 없으면 우리 회사 주식을 새로 발행해서 찍어서 주면서 야, 니네 회사 우리한테 넘겨. 그 대신 우리 회사 주식 십만 주를 줄게. 이렇게 제안할 수 있는데요. 그때도 우리 회사 주가가 높아야 그래? 너네 회사 주식 십만 주면 우와 이게 얼마야? 그래 그래 넘길게. 이렇게 나오지. 회사 주가가 낮으면 야 너네 회사 주식은 다 줘도 안 돼. 싫어 안 팔아. 이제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는 건 여러 가지로 회사에 도움이 될 일이 많고요. 그 회사 주식을 오래오래 안 팔고 투자하는 건 그 회사 주가를 올리는 데 도움이 되니까 그런 구조로 간접적으로 그 회사를 도와주실 수는 있는 겁니다. 예, 그런데 그렇게 오래오래 투자하시려는 바로 그 회사가 어디일까 궁금하기도 한데 저희한테만 살짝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청취자 정두원 씨께는 저희가 준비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진우였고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